일단 요거 일 번. 아, 금방 깬다, 이거는. 이거 금방 깬다, 이거는. 진짜 쉽다. 오 분 십 분이면 끝난다. 오늘은 내 날인데 내가 해도 되잖아. 어, 진짜 쉽다니까. 이, 이, 이 사람 맵은 거의 원투였다. 뭔데, 안 끝나노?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? 아, 잘못 들어왔다. 아, 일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. 망, 망했다. 여기 아닌데.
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.
아씨, 원래 쉽게 깨는데, 이거. 지금 맵 밑으로 갔다. 아씨, 이거 아니다. 아, 어디로 가야 되노? 저긴가? 여기다. 아, 여기서 쇼 봐야 된다. 씨. 여기다, 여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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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금방 깨자. 됐다, 됐다. 찾았다. 봤나? 빨리 깬다 했지? 이게 신기록이 나왔나? 자, 다음. 볼 것도 없지? 내가 신기록이지. 아, 좀, 가만 안 하라, 좀, 인간아. 방금 세웠잖아. 와, 방금 세웠잖아, 이 양반아. 방금 세운 거 건들지 마라. 아, 됐다. 해도 된다. 어차피 최초 클리어는 내가 했으니까. 최초 클리어는 나다. 그럼 됐다.
굼바. 골고칼로 맨 마지막. 오늘은 재봉이의 날이기 때문에 어렵다 싶으면 바로 빤스런이 알았나? 시청자 날 때는 내가 한 시간 정도는 어떻게든 플레이하지만 어, 오늘은 재봉이의 날이기 때문에 어렵다 싶으면 바로 빤스런이 나왔나? 오케이. 잘 생각해라. 그러니까.